안녕하세요. 국원석성형외과 대표원장 국원석입니다. 오늘은 자가연골을 사용해서 코 성형을 한 이후에 코가 휘는 와핑 현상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핑이란 우선 연골이 휘는 것을 말하는데요. 연골이 앞뒤로 휘는 경우도 있고 좌우로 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일반적으로 이제 코 성형에 많이 사용되는 연골에는 귀연골, 비중격 연골, 그리고 늑연골이 있는데요. 귀연골과 비중격 연골은 구성 성분이 동일하고 고르게 분포되어 있고 콜라겐 성분도 전체적으로 고르게 잘 분포되어 있어서 잘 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늑연골은 interlocking stress라고 하는 특성에 의해서 휨이 나타나게 됩니다. 좀 용어가 좀 어려운데요. 슬라이드를 보면서 좀 설명을 추가로 해드리겠습니다. 늑연골인데 겉에 면과 이 안면이 색깔이 다르지요. 겉에는 희끗희끗하고 매끈하면서 이 안에는 약간 노리끼리 하면서 거칠거칠합니다. 이렇게 결이 다르고 방향이 다르죠. 그래서 어느 한 방향으로 자르게 되면 그 힘의 방향이 서로 엉켜 있기 때문에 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특히 이 늑연골을 채취했을 때 일자로 되어 있는 늑연골이 아니고 약간 굽어 있는 늑연골인 경우에는 역시 interlocking stress가 더 뚜렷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죠. 여기는 이렇게 또는 여기는 이렇게 방향으로 할 수도 있고 이 내부에서도 서로 엉켜 있기 때문이죠. 자, 늑연골을 단면을 잘라서 보면 배열 방향도 다르고 구성 성분들이 다 다르죠. 그래서 늑연골을 이렇게 세로로 삼 등분을 했을 때 바깥쪽에 있는 연골들은 밖으로 휘게 되고 이 센터에 있는 것은 비교적 interlocking stress가 다양하게 흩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직선을 잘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중앙 부위보다는 바깥쪽 부분의 연골이 더 많이 휜다는 것이죠.